할렐루야. 오늘 깨어 있으십시오, 휴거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5장 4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이 부분은 추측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어로 보면 더욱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다른이라는 단어는 그리스어 헤테로스가 아니라 알로스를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명확하게 예수님께서 거짓 그리스도들에 관한 예언을 하신 것입니다. 거짓 그리스도는 메시아의 이름과 직분을 거짓되게 주장하는 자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있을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당신이 서신서 요한일서 2장 18절을 읽어보면 적그리스도라는 단어는 안티크리스토스라는 그리스어 단어이며 그리스도에 대항하고 그리스도 대신 자신을 그리스도의 자리에 두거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를 뜻합니다. 이것은 거짓 그리스도들과 동일한 의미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무슨 뜻인지 알고 계셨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몇몇 사람들은 가짜뉴스와 잘못된 교리에 너그럽고 막상 진짜 진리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적그리스도 무리가 믿는 자들을 공격하는 하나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적그리스도는 속이는 자요 거짓말쟁이이며 주요 종교 지도자들이 그를 지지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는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성경 시대에도 거짓 선지자들을 지지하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속는 선택을 합니다. 사탄의 수법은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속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십시오. 성경은 말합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에 와 있습니다. 주님은 속히 오실 것입니다. 깨어 준비해야 됩니다. 오늘 만약에 육적인 휴거, 하늘로 들림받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깨어있고 휴거를 갈망하는 자들에게 영적으로 오셔서 영적으로 이 사람이 가진 소망과 열정과 모든 환난과 모든 기근과 박해를 풀어주실 걸로 믿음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오늘 당신에게 영적인 휴거가 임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깨어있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삶을 살아내야 됩니다. 기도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당신의 말씀을 우리에게 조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이 말씀을 가지고 마지막 때의 사탄과 그의 무리들의 교활한 계략을 폭로합니다. 나의 명철의 눈은 빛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그 안에서 깨어있고 민감하게 반응하며 주님의 휴거와 재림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